6월 모의평가 확률과 통계 선택 과목 간결한 해설 시작해 보겠습니다. 23번은 이항정리죠. 2x 플러스 1의 5제곱 전개식에서 x 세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쪽에 2x를 3개 선택하고 1을 2개 선택하는 이런 상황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때 뭐 차수는 어차피 결정이 됐으니까 개수만 가지고 3개, 2개 선택한 걸로 해주시면 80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24번 조건부 확률, 표가 나와 있는 조건부 확률 문제고, 진로 활동 B를 선택한 학생이 이제 전제사건 9명이죠. 진로 활동 B 합계 9명 중에서 이 학생이 1학년, 그 중에 1학년 이렇게 되니까 9분의 5에서 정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25번이요. 1부터 5 사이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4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해서 만들 수 있는 모든 4자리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하는데 선택한 수가 3500보다 클 확률을 구해라 라고 하면 이제 3으로 시작해서 5, 두 번째 자리 5 하고 이제 이 뒤에는 아무 자연수나 오면 전부 3500보다 크겠죠. 그래서 아무거나 온다. 5개 중에 하나씩, 5개 중에 하나씩 이렇게 되고, 4로 시작하는 거 아무거나, 또 5로 시작하는 거 아무거나 이렇게 해서 5의 세제곱씩 2개를 세게 되겠죠. 그럼 전체는 당연히 4자리를 아무거나 만드는 거니까 5의 4제곱분의 요 두 개 합 이렇게 계산해 주시고 이제 5의 제곱 약분한 다음에 해주시면 정답이 3번이 나오겠습니다. 26번이요. 빨간색 뭐 R로 잡았고요. 이 4장, 파란색 2장, 노란색 1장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거를 이제 3명 A, B, C 학생에게 나눠주는데 세 가지 색의 카드를 각각 1장 이상 받는 학생이 있도록. 그러면 이제 요거 한 장, 요거 한 장, 요거 한 장을 미리 뽑아가지고 3명의 학생 중한테 한 장, 한 장, 한 장씩 미리 주는 거죠. 그럼 그게 A가 받을 건지 B가 받을 건지 C가 받을 건지 모르니까 3명 중에 한 명 골라가지고 한 장씩을 주고, 그 다음에 남은 빨간색 카드 3장하고 그 다음에 뭐 검은색, 노란색, 파란색이죠, 파란색. 파란색 카드 한 장을 그 3명의 대상이 각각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 한 장씩 받는 학생이 있는 거 외에는 다른 조건이 없으니까, 못 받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종류, 그죠? 나눠주는 대상으로 구별해가지고 순차적으로 중복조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명 고르고요. 그 다음에 R 남은 거 3장, 빨간색 3장 3명한테 나눠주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한 장 남은 거 3명한테 또 나눠주고요. 이렇게 해서 90개가 되겠습니다.
27번 주사위 2개와 동전 4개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주사위 눈의 수의 곱하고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같은 거. 예. 그러면 이제 이 앞면이 나온다는 게 동전이 4개니까 최대 4개까지 나올 수 있고, 그죠? 주사위 눈의 수의 곱하고 한다고 그랬으니까, 같다고 그랬으니까 주사위 눈의 수의 곱은 최소 1이죠. 예. 그래서 뭐 앞면이 나오는 동전 개수가 1개일 때, 2개일 때, 3개일 때, 최대 4개일 때까지 하고 그때 주사위의 눈의 수의 곱으로 구성될 수 있는 경우들을 다 세봅니다. 근데 이제 원래 동전이 전체 4개니까 그 중에 앞면이 몇 개냐? 그러니까 전체 4개 중에 4번 가지고 4개를 가지고 했을 때 앞면이 나오는 그 확률이니까 독립시행의 확률이죠. 예. 4개 중에 1개, 4개 중에 2개, 4개 중에 3개, 4개 중에 4개 이렇게 되고 그 각각에 대해서는 주사위 2개를 던지는데 눈금 곱이 1이 나오려면 1, 1 이거밖에 없으니까 얘 하나, 얘는 2개니까 2, 얘 3개니까 얘도 2개니까 여기 2, 여기 3개니까 이거 3 해가지고 얘네들을 묶어서 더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정답은 64분의 3, 1번이 되겠습니다. 28번이요. 28번은 한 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3 이하면 나온 눈의 수를 점수로 얻는다. 그러니까 3 이하인 경우 바로 점수가 되고 4 이상이면 빵점이 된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주사위를 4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값을 차례대로 A, B, C, D 이렇게 잡으면 내 점수의 합이 4가 될 수 있는 상황을 생각해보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최대 3점이고 3 이하까지만 점수를 받으니까 최대 3점, 그 다음에 최소 점수는 빵점 이렇게 구성이 되는 상태에서 조합을 생각해보면 이렇게 네 가지 점수 구성이 나올 수 있고 얘네들이 이제 A, B, C, D 순서에 어디에 해당할지는 모르니까 나중에 배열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이제 3이 곱해진 거는 이 빵점이 나올 때는 4 이상 눈금이니까 4, 5, 6 3개 중에 어떤 거인지를 몰라요. 그죠? 그걸 다시 이제 곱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3100의 구성에서는 얘를 가지고 순서를 배열하는 게 4팩 나누기 2팩. 그리고 이때 0, 0에는 눈금이 4, 5, 6, 4, 5, 6 세 종류씩 되니까 계산해주면 108이고요. 마찬가지 2, 2, 0, 0일 때도 똑같고요. 2, 1, 1, 0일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0이 하나니까 얘는 이제 3만 곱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전부 1인 상태에서는 눈금이 1만 나와야 되니까 한 개가 되겠습니다. 얘들 합해주면은 199 이렇게 되겠네요.
29번입니다. 1부터 6까지 있는 거를 6개 의자에다가 이제 배열을 할 거고요. 이제 서로 이웃한 두 개의 의자에 적혀 있는 수의 곱이 12가 되지 않도록 배열해라. 예. 그럼 이웃해서 12가 안 되려면은 2, 6 이렇게 돼 이웃하면 안 되고 3, 4 이렇게 이웃하면 안 되겠죠. 여기 1부터 6까지 수 중에서는. 그럼 그 상황을 구하라는 건데 얘 그리고죠. 그리고 2하고 6이 이웃하지 않고 3, 4도 이웃하지 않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걸 구하고 싶으면 우리는 이제 전체 여사건 처리하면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2와 6이 이웃하거나, 그리고가 또는 바뀌죠. 3, 4가 이웃하거나 이런 걸 빼야 되고 이 합사건이니까 각각의 사건에다가 이 두 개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 중복세게 되니까 한번 빼줘야 되겠죠. 예. 그러면 전체는 6개 나열하는 거니까 5패 원순열 2와 6이 이웃하면 <clears throat> 2를 이 기준 잡았을 때 6이 좌우 어딘지 두 개 중에 하나 고르고요. 나머지 수들은 그냥 자유 1열 배 직순열 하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3, 4가 이웃하는 것도 이거고, 2, 6과 3, 4가 동시에 이웃하면 얘네들을 묶음으로 잡아가지고 어디 어디 자리에다 배치할 건지 세 개를 고르고 그 다음에 그 묶음 안에서 두 개가 서로 자리 바뀌는 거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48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30번. 요 이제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서 적혀 있는 수를 확인하는 시행을 5번 반복하고 5개의 수의 곱이 6의 배수가 되게 되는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됐습니다. 6의 배수가 되려면 이제 2가 반드시 그 5개의 수 중에 있어야 되고 3도 있어야 되죠. 2 그리고 3이 존재해야 된다. 이것도 그리고죠. 네. 아까 29번 문제하고 사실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둘 다 존재한다라는 거니까 얘는 전체에서 6건 처리하시면 2가 아예 없는 거 또는 3이 없는 거 이렇게 되고, 얘도 역시 합사건이니까 2가 없는 경우, 3이 없는 경우, 그 다음에 2와 3이 동시에 없는 경우는 두 번 세게 되니까 빼주죠. 그럼 2가 없다면 이제 2가 없는 상태에서 1, 3 중에만 고르는 거니까 3분의 1을 5개, 5번 곱하고요. 마찬가지 3도. 그 다음에 2와 3이 둘 다 없다면 1만 가지고 고르는 거니까 3분의 1을 5번 하게 되겠죠. 예. 그리고 전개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약분했을 때 27분의 20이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정답은 분모분자 더한 거 47. 이렇게 해서 이제 확통도 해설을 마치겠습니다.